2번 매트 58번 경기, 2번 매트 58번 경기입니다.
주짓수 이경훈님
현성아 고개 들어야 된다.
주짓수 이경훈님 3번 매트로 가시기 바랍니다.
오케이,
경성 이상훈님, 골든라이언
나이스.
좋아, 좋아. 더 들어와야 돼. 더 들어와야 돼.
고개 들어야 돼, 고개. 현성 고개 들어야 돼. 따라가면 안 된다. 고개 들어야 된다. 현성아 고개 들어야 된다.
아, 아깝다. 사이드 마운트로, 아니, 사이드 쪽으로 돌았어야 돼.
그렇지, 현성아. 괜찮아, 괜찮아.
fight! 오, 야, 이게 돈다.
야, 현성 괜찮아, 괜찮아, 현성아, 괜찮아.
손 넣어야 돼, 손 넣어야 돼.
괜찮아, 현성 괜찮아, 괜찮아. 애들 이렇게 쪼아도 돼, 쪼아도 돼. 쪼아도 돼, 현성아.
자, 지호야, 상체 밸런스 보고 반대쪽으로 뒤집을 준비. 아니면, 그렇지.
괜찮아, 괜찮아, 현성아.
고개 빼고, 목 빼고, 짭.
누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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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르고. 그렇지, 나이스. 어깨를
그렇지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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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왼 어깨를 툭 쳐야지, 툭 쳐야지.
그렇지. armbar로 전환해볼까?
쭉 뺄 수 있다, 현성아.
armbar로 전환.
툭 치면 빠진다. 오케이, 나이스. 그래, 툭 쳐야지. 그래, 그래. 현성아, 툭 쳐. 그래, 그래, 좋았어. 나이스. 현성이 나이스.
상대 봐야지, 마.
그래, 그래. 현성이 에듀케일 좋다. 쭉 쪼아봐라, 현성아. 괜찮다. 이렇게 괜찮다. 이렇게 쭉쭉 쪼아라, 쭉쭉.
그렇지.
쭉, 나이스. 자, 쭉 쪼아봐라. 다리 빠지면 된다. 니크 슬라이스. 오케이. 니꺼 쭉쭉쭉. 다리 빼야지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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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빼야지. 그렇지. 쭉 던져, 던져. 나이스. 그래. 앞으로 봐야지. 앞으로. 오케이.
바로! 괜찮아? 지호야, 대하나 언더 하나 쉬고 있어, 언더 하나.
오케이. 오케이. 잘하고 있다. 고개 돌아야지.
조금씩.
고개 돌아야지.
어이.
괜찮아, 괜찮아.
괜찮아, 괜찮아. 진정합시다. 화이팅.
니 잘하는 거 해라. 나이스.
지우야, 니 얻어 하나 지고 있다.
좋았다. 그래, 니 크게 따라가면 안 된다, 머리. 자, 머리 따라가면 안 된다. 일어나야지, 일어나야지. 현성아, 일어나야지.
돌려야지, 반대로.
그래. 중앙으로. 현성아, 1분. 좋았어, 좋았어.
지우야, 괜찮나? 얻어 한 개, 얻어 한 개.
좋았어.
Sweep 하나 하면 돼, sweep. 시간 있어. 50초 있어.
현성아, 빼야지, 빼야지. 빼야지, 빼야지.
반대로.
빼야지, 그렇지.
다리 뻗어야지, 이제. 뻗어서. 왔다, 놓고. 괜찮아요. 풀어야 돼.
고개 들어, 고개 들어.
안 되겠다. 눌러. 눌러, 눌러.
고개 들어, 고개 들어.
간다.
고개 들어.
간다.
괜찮다, 괜찮다, 고개 들어, 고개 들어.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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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가, 간다, 아이가.
아이고, 기절했구나.
했잖아.
머리 대고 누워있어. 잘했어, 잘했어, 현성아. 잘했어.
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서지우요.
바로 시상대 가실 거거든요. 2등 선수랑.
시상대로 바로.
저 이거 가져가세요. 잠시만요.
주시면 갖고 갈게요. 지우야, 이거 들고 가야지.
저 박현성 선수랑 같이 가면 됩니다.